여의도입니다, 여기가.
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음. 아.
맹심 없어. 교통사고 가영 나는 디오다. 옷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거머 몸에 차들이 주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디쯤었어. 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야, 너 어디 갔냐? 병원이야? 친구야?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났수다.
병원이야? 아이고, 몇 시까지 있냐? 병원에. 아휴, 심심하겠다, 씨. 아휴. 그러니까 월, 월, 수, 금 삼 일 가는 거잖아. 아, 야, 보통 일 아니다. 식사도 좀 가리하고, 그지?
그래요. 아이고, 야, 그 아픈 몸으로 씨 배달을 하고, 아이고, 참. 너도 참 대단하다. 응? 응. 온라인 쇼핑몰 같은 거, 요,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 있잖아. 그런 거는 생각을 안 해봤어? 좀 쉽지 않아? 흥보. 너, 너 페이스북 이런 거 잘하잖아. 아, 그러니까 돈 되는 것들은 다 애들이 걸치는구나. 어, 아, 온라인 쪽은 이미 일 등 아니면 살지 못하는 거네. 그 카테고리에서 자기가 일 등 아니면이? 아, 그러네. 지금 생각해보니까. 나는 쉽게 생각했더니, 아, 안 해봤으니까 나는. 그렇지. 아, 아하, 그렇구나.
콧솔 씻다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나수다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. 백 원 차이여도 사람들이 움직이거든. 맞아. 뭐, 말고, 말, 말고기? 흑돼지? 아, 근데 우리 일 페이지에, 일 페이지에 <clears throat> 그 열 개, <clears throat> 검색하면 열 개가 이제 일 페이지에 나오잖아. 딱 그 쇼핑 카테고리에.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기가 애매하지. 야, 열 개 중에, 그지? 아, 만약에 입점을 하더라면 그 일 페이지에 뜨는 것 중에 제일 비싸게 팔겠지. 그게 맞지. 도리상, 도이상, 그지? 왜냐면은 내가 백종원을 다 좋아하지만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백종원이 이미 brand name이 돼 있는 사람이잖아.
맹심 없어. 교통사고 가령 나는 데유다.
백다방을 솔직하게 투썸이나, 그지? 그 정도 급으로 자기가 끌어올려서 팔아도 되잖아. 오천 원씩. 안 그래? 그럼 욕 안 먹을걸? 먹는 사람은 가서 먹거든. 스타벅스처럼. 아니야? 짜장면집도, 짜장면집도 마찬가지. 뭐 동네 상권도 다 죽이잖아. 들어오면. 싸게 팔잖아. 어, 그냥 미안해. 말 끊어서. 음. 왜냐면은 잘 팔고 있었어. 삼천 원씩, 아, 이천 원씩 잘 팔고 있는데 백다방 들어와서 어? 지가 천오백 원씩 쳐버리잖아. 아니, brand name이 있는데, 백종원 brand name인데 굳이 싸게 팔 필요가 있나? 명품인데? 그래요? 응? 뭐, 음, 음, 음. 그렇지. 그러니까 뭐 다른 메뉴들 보면 가성비장, 그러니까 어차피 에, 백종원 전략은 딱 그거거든. 십 퍼센트 싸게, 이십 퍼센트 푸짐하게, 삼십 퍼센트 친절인데, 삼십 퍼센트 친절이야 뭐 내가 얼마든지 노력할 수 있지만 십 퍼센트 싸게, 이십 퍼센트 푸짐하게. 와, 이거는 삼십 퍼센트가 마이너스잖아. 기존, 예, 이, 아니 그 싫어할 사람 없지. 야, 내가 식당 갔는데 오, 오천 원짜리 시켰는데 만 원짜리가 나온다고 막 땡 잡은 거지. 그지? 그럼 그 거기 단골 되겠지. 근데 어, 만 원짜리를 칠천 원에 할인해서 파는 국밥집이 있어. 딱 갔는데 딱 칠천 원짜리야. <laughs> 먹었는데 칠천 원이면 씨발 안 가지 내가. 미쳤냐? 백 퍼센트 주고 어? 만 원짜리를, 만 원짜리는 절대 안 먹지 이제. 어? 칠, 칠천 원짜리를 어, 만 원을 할인해 갖고 그런 거 있잖아. 만 원을 뭐, 뭐 칠천 원에 할인해서 국밥 뭐 이렇게 삼십 그릇 한 점. 근데 먹었는데 씨발 칠천 그릇 뭐 없어. 그냥 뭐 고기가 물 담그고 간 거야 이렇게. 어? 발 씻고 간 거지. 이런, 이런 국밥이야. 그러면 씨, 누가 그러냐. 진짜 칠천 원짜리 만 원짜리를 칠천 원으로 막 만 오천 원짜리 팔어 막 그 집 그냥, 그냥 끝나는 거지. 사-, 안 그래? 그냥, 그냥 웨이팅 걸리지. 끝나는 거지. 가성비. 식당 장사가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울 수도 있는데, 그지? 어떻게 보면 너 같은 경우는 어렵잖아, 솔직하게. 왜냐면 다 똑같으니까. 왜 다 똑같잖아. 그, 그 사이트 아 이런 게 다 똑같은 거 아니야. 그렇다고 의자를 뭐 오십만 원짜리 막 무슨 회장님 의자, 어? 무슨 저, 저, 전동 뭐야 이게 뭐야 전, 전동? 아니 전 진동? 진동인가? 진동, 진동 의자 막 이런, 이런 걸로 할 수도 없고. 응? 안마 의자 갖다 놓으면 잘 거 아니야. 하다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. 그 너, 너 일은 그렇지? 너 일은 딱 그게 정해져 있으니까. 야, 육삼 빌딩 멋지다.